제가 싱글 이벤트로 어, 어디를 갈까? 스코틀랜드. 음, 이거 예쁘겠네요. 음, 해서 강수량 없음, 건조함 <clears throat> 해서 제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차가 별로 없어요. 예, 근데 알팔을 아우디 알 에잇을 몰겠습니다. 이거 아니네. 어디야, 어딨니? 어, 이거 어디겠지? 어디야? 아이고, 카톡 깜짝 놀랐네. 어디야? 어딨니? 여기 있다. 알 에잇 브이 텐. 제 제일 좋아하는 색이 이 컬러예요. 오렌지. 리얼하죠? 캬. 전 돈이 없어서 알파를 끌 수 없기에, 네, 게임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. 빈지노가 부럽네요. 네, 이 게임은 드라이브 클럽이란 게임이고요. 네, 제가 진짜 못해요. 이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드리프트가 너무 어렵고 알팔은 더 차가 잘 미끄러져서 아, 너무 어려워 못해먹겠어요. 하지만 그냥 한판 해봅니다. 제 목표는 완주. 드리프트는 그냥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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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 그렇지. 달려 달려. 그렇지. 아이씨, 아이 저 새끼. 어이씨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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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달려 달려 달려. 살살 살살 살살. 아사. 그렇지 그렇지. 달려 달려 달려. 오이 아재 아재 아재. 아. 아씨, 알파 얼마나 빠른 차인데 이렇게 여기서는 쪼부러기들하고 비슷하네, 느낌이. 더 잘 미끄러지고. 여기서 한번 꽉! 그렇지. 오, 저 실력 좀 는 것 같아요. 달려 달려. 어쭈 어쭈 짜져 짜져. 여기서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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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우 씨, 안돼. 아, 대박. 아씨, 꼴찌가 됐어.
안 돼. 삼 등 안에 들어가야 돼. 아, 근데 이, 이게 너무 현실성이, 어씨, 어, 어이씨, 으아, 어, 망했다. 아유, 망했다. 이게 진짜 차였으면은 수리비가 지금 몇 천만 원이 나왔겠죠? 아, 그래픽 좋죠. 옛날에는 부스터 나오고 막 펑펑 터지고 막, 어, 다, 날아가고 분노의 질주처럼 막 그런 차를 좋아했는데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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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하다 보니까 이런 드리프트 게임이 또, 또 재밌더라고요. 리얼하고, 네. 실제로 운전하는 느낌도 들고, 뭐, 차 디테일도 그렇고, 음, 비록 꼴찌긴 하지만, 아, 아, 좋아! 돌지 말자, 인간적으로. 완주, 완주. 다른 시점도 해봅시다. 이건 좀 멀리, 멀리 있는 시점. 요거, 요거는 별거 없네요. 요거 예쁘죠, 요거. 요게 좀 이쁜 것 같아요. 그렇지. 그리고 요거는 비 올 때 요걸 하잖아요. 그러면 비를 닦아내는데 진짜 리얼해요. 네, 그래픽 진짜 멋있어요. 요거는 살짝 난 인조적이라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걸 좋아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더 리얼하다고. 저는 그래픽이 아, 좀 더 리얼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게임 그래픽 느낌이 확 나지 않아요? 이렇게 하니까. 차 내부도 똑같이 만들어 놨겠죠? 저는 그래서 요걸로 합니다. 그래도 뒤태가 보이는 또 시점이 좋죠. 아, 이제 세 바퀴다, 이제 세 바퀴. 언제 하냐, 언제 해. 아유, 그게 아니라, 그렇지. 아이고, 돌지마, 돌지마. 아, 아이고, 앞에 병신 됐네요. 어떡하냐. 이 예쁜 차가, 아유. 좀만 더 갑시다. 이거 드리프트 한 번, 드리프트 한 번, 제대로. 아, 씨. 나 이거 좀 레슨 좀 해줄 사람 없어요? 나 드리프트 하는 방법 좀 배우고 싶어. 어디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버튼을 눌러야 이게 되는지, 아, 이게 뭐 연습 모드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 하도 못 주셨어요, 그죠? <clears throat> 좀 미리 해야 되는 것 같아. 요쯤에서 요쯤에서 시작을 한 거죠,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, 뭐야, 꼴이냐?
아니네. 한 요쯤에서, 요쯤에서 들어가서, 그렇죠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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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느낌. 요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. 다시 한번 해볼까? 좀 미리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요쯤에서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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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렇, 아, 여러분 봤어요? 와, 노력하면 된다니까, 진짜. 우와, 지대로 들어갔네. 오케이. 골인! 오! 오! 그렇지. 아, 그래도 마지막에 지대로 들어갔네요. 네. 어, 십이 위네요. 잘했네요. 네. 슬프다. 다음에 일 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